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우리 사람 성격에 대해서 지금 배워보고 있죠? 자, 오늘도 상반되는 단어가 있는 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말이니까 후딱 끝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Saturday, Saturday, April, April twenty-ninth, twenty-ninth, twenty twenty-three. 자, 우리가 뭐 했어요? 내성적이다, 외향적이다 했으면 또 이런 얘기 많이 나오죠. 낙관적이다, 비관적이다 이런 말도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주어를 그녀로 가보겠습니다. 그녀는 낙관적이야, 그녀는 비관적이야. 이렇게 둘로 나눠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뭐 제가 알기로는 낙관적이다는 얘기들을 이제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네, 네, positive, positive 이렇게 해서 이제 많이들 쓰는데 약간 한국식 발음이죠. Positive, positive 이렇게 쓰는데 그게 낙관적이라는 뜻이죠. 그 반대말로 또 이제 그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선거 때나 이럴 때 많이 나오죠. 내가 negative다, negative다 이런 식으로 해서 비관적이다 이런 식으로 남들 비판하는 이제 그럴 때 이제 negative, negative 이런 식으로 이제 씁니다. 그래서 그걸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긍정적인, 이제 뭐 비관적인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자, 먼저 긍정적인, 낙관적인 요거 가보겠습니다. She's, she's 아까 말씀드렸던 positive. 이제 발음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아요. Positive. 네. 이제 이제 요게 이제 positive. 이렇게 강세가 앞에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파를 세게 해주고 posi 파를 세게 해주면 뒤에를 ditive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Positive, positive. 그래서 약간 느낌이 positive 느낌이야. Positive, positive, positive 이렇게 발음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연음을 여러분들 계속 배워 놓으셔야 나중에 아, 이 친구들의 이 영어권의 그 액센트 발음에서 오는 우리나라의 또박또박 문화와 다른 그걸 계속 익숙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뭐 positive, 뭐 positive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인데 이걸 그거를 이제 우리 우리 말에 섞어서 쓰면 그렇게 positive, positive 쓰면은 그 편해요. 근데 하지만 이게 그냥 영어 문장, 오리지널 영어 문장으로 가게 되면 그렇게 발음하면 너무 어렵습니다. 그리고 뒷단어를 얘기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she's positive, she's positive 이렇게 positive 이런 느낌이에요. She's positive. 그녀는 긍정적이야, 낙관적이야. She's positive, positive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positive, positive 이렇게 하시고, 자, 비관적인 뭐라고요? Negative.
N N E G A T I V E, negative, negative. 그래서 요거는 이제 negative, negative라고 우리들은 많이 쓰죠. 어, 걔는 좀 약간 negative해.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쓴단 말이죠. 그러니까 negative, negative 이런 식으로 이제 한국식으로 하지 마시고 negative, negative. 네를 좀 강하게 하시고 negative, negative 똑같아요. Negative, negative. She's negative, she's negative. 그래서 긍정적일 때 she's positive. 음, 부정적이다. She's negative. Negative. 조금 어, 어색할 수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는 이 단어를 봤을 때에 우리 한국말로 positive, negative 이걸로 많이 쓰다 보니까 그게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거지, 사실 영어로 갔을 때는 positive, negative 이렇게가 쓰기 때문에 그걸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하셔야 됩니다. She's positive, she's negative 이런 식으로 해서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여기는 she로 했지만 다른 주어를 넣어서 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의 친구라든가 my friend is positive, my friend is negative, 아니면 뭐 my son is positive, my son is negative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을 주어로 좀 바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일 일요일, 일요일도 이런 식으로 네, 상반된 네, 또 성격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